자, 무리함수 다시 한번 떠올려 봅시다. 자, 무리함수 기본적인 형태는 y는 루트의 x 모양이고, 그치? 자, 속에랑 안에랑 밖에랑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에 따라서 향하는 방향이 달라져. 자, 그래서 루트 x 그래프는 어떻게 그래프가 그려지냐? 0,0부터 시작해서 둘 다 양수니까 1사분면을 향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될 거고, 그치? 자, y는 루트의 마이너스 x하고 속에가 음수면은 2사분면을 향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될 거고, 그치? 자, y는 마이너스 루트 x처럼 속에가 아니고 밖에가 마이너스면은 4사분면을 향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될 거고, y는 마이너스 루트의 마이너스 x 그래프는 3사분면을 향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될 거야. 알겠어요? 그치? 오케이. 자, 이 녀석을 적당히 평행이동시켜서 y는 루트의 ax라는 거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시켰다 라고 하면은 그래프 식은 y는 루트의 a의 x-p 더하기 q 모양이 될 거고, 그치? 자, 이 녀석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 시작점이 p, q가 시작점이고 둘 다 양수면은 뭐 1사분면으로 향하는 형태의 그래프. 그치? 그래서 시작점만 이동시켜가지고 그래프 그려주면 된다 라고 생각하면 돼. 알겠어요? 자, 대표 7번 다시 한번 해볼 거야. 대표 7번. 대표 7번 맞나? 대표 6번부터 해볼 거야. 대표 6번. 그 앞으로 가자. 그래프 그리는 거부터 한번 해봐야 되는 거니까. 자, 대표 6번 보자. 대표 6번 보면 y는 루트에 ax 더하기 b 더하기 c 하고 나와 있을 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졌냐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려졌어. 자, 여기가 3이고 여기 y좌표가 2고 여기가 5 하고 나왔네. 자, 그럼 시작점이 3,2니까 우리한테 주어진 그래프는 어떻게 생겨먹은 거냐면 루트에 a로 묶어줬을 때 속에가 x-3 밖에 더하기 2 모양으로 생겼을 거라고. 그래야지만 3,2를 시작점으로 하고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 그치? 자, 그럼 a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은 요 3,2 시작점이 아닌 다른 지나는 점 항상 알려줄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요 녀석 몇 콤마 몇? 0,5를 대입해서 정리하면 되겠대. 그래서 x에다가 0, y에다가 5 대입하니까 5는 루트에 마이너스 3a 더하기 2. 그래서 루트에 마이너스 3a가 3, 제곱하면 마이너스 3a가 9a는 마이너스 3이구나 하고 확인할 수 있겠지. 그치? 이런 식으로 체크하면 돼.
자, 그 다음 대표 7번도 보면은 <clears throat> 자, x가 a부터 b까지 해서 y는 마이너스 루트에 8-2x 플러스 1 하고 나와 있으니까 시작점이 몇 콤마 몇인지 보기 위해서 우리는 마이너스 2로 묶어줄 거야. 그럼 마이너스 루트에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4 더하기 1 하고 나와 있어서 시작점이 몇 콤마 몇? 4,1. 그치? 자, 둘 다 음수니까 몇 사분면을 향할 거라고? 3, 4분면을 향할 거라고. 그치? 둘 다 3. 그치? <laughs> 자, 그래서 4,1을 시작점으로 하고 3, 4분면을 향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져. 그치? 그러니까 그래프 자체가 증가야 감소야? 증가하고 있어. 그러면은 제한된 범위 안에서 최대값, 최소값 찾을 때 우리는 뭐만 대입하면 돼? 양 끝값만 대입해보면 돼. 그랬을 때 A를 대입한 게 최소, B를 대입한 게 최대구나 하면 되겠다고. 그치? 자, 그래서 최대값이 마이너스 1 나왔댔는데 최대는 뭘 대입해야 돼? B를 대입해야 돼. 그치? 그래서 B를 대입한 마이너스 루트에 8-2x 더하기 1 하고 나오고 넘겨준 다음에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루트에 8-2x가 2 하고 나올 거야. 그래서 8-2x가 4니까 2x가 4라서 x는 2. B 대입해야 되는데 B. 그래서 b는 2 하고 나오고, 자, 최소는 x에다가 몇을 대입하래? A를 대입하래. 그래서 최소를 구하면은 A를 대입한 루트에 마이너스 루트에 8-2a 더하기 1 걔가 마이너스 3 나왔어. 자, 넘긴 다음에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루트에 8-2a가 4하고 나와서 제곱해주니까 8-2a가 16이니까 마이너스 2a가 8, a는 마이너스 4구나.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다. 되시오. 자, 그 다음 것도 한번 해볼게. 대표 8번까지 하고 일단 옆에 있는 거 풀어볼게. 그치? 대표 8번까지 하고. <clears throat> 자, 대표 8번에다가 별표를 5개를 쳐놓으세요. 무지막지하게 중요한. 대표 8번. 무지막지하게 중요해졌어. 자, 무리함수 y는 루트에 2x 더하기 3 그래프랑 y는 x 플러스 k의 위치관계에 대한 문제입니다. 서로 다른 두 점, 한 점 만나지 않는다 할 거야. 자, 그럼 한번 해보자. 서로 다른 두 점.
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거야. 만나니까 교점이 생겨야 돼. 우리는 두 함수의 교점을 어떻게 두고 풀지? ux에 대한 식이랑 ux에 대한 식이랑 같다라고 놓고 푸는 거지. 맞아? 그치? 교점을 찾을 때. 자, 그래서 루트에 2x 더하기 3이 x 플러스 k 해놓으면 요 방정식을 만족하는 x값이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 두 개가 생겨야 될 거라고. 그치? 두 점에서 만나야 되는 거니까. 맞아? 자, 그래서 루트 나와서 복잡해. 양변 제곱할 거야. 2x 더하기 3이 x제곱 플러스 2kx 더하기 k제곱하고 완전 제곱식 전개해줬고. 그치? 자, 넘겨주니까 x제곱 더하기 2로 묶어줄게. 2로 묶어서 k-1에 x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3은 0 모양으로 나왔어. 요 녀석을 만족하는 게 몇 개 나올 거라고? 두 개 나올 거라고. 그러니까 요 방정식의 실근이 몇 개? 서로 다른 두 실근 하고 나와야 돼. 그치? 자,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는 거니까 우리는 무슨 조건 사용해 줄 거야? 판별식 조건 사용해 줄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 사용해 주자. 짝수 판별식 사용해 주니까 절반의 제곱 k-1의 제곱 마이너스 ac k제곱 마이너스 3 걔가 0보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크다 이용해서 풀면 되겠네. 그치? 자, 정리해주면 k제곱 마이너스 2k 더하기 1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3이 0보다 커. k제곱 k제곱 없어지고 2k 넘어가니까 2k는 4보다 작아. 그래서 k는 2보다 작네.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조건은 요 녀석이 될 거라고. 알겠습니까? 판별식 써주는 거야. 그치? 그래놓고 답 보니까 어때? 어이씨, 답이 틀린데?
2분의 3 이상이에요.
2분의 3 이상이라는데? 그치? 자, 그래서 이렇게 풀면 안 돼. 안 돼. 자, 왜 그러냐면은, 자, 요렇게 무리함수랑 직선 1차 함수랑 만나는 교점에 대한 문제는 식으로부터 풀기 시작하기보다는 뭐부터 그려주는 게 좋냐면은 그래프부터 그려줄 거야. 그렇지? 그래프부터. 자, 요 녀석 그래프 그려주자. 요 녀석 그래프 그려주니까 뭐야? y는 루트에 2로 묶어주니까 x 플러스 2분의 3하고 나와. 맞지? 그러니까 시작점이 몇 콤마면? 마이너스 2분의 3 콤마 0이 시작점. 뒤에 아무것도 안 더해져 있으니까. 그치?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은 마이너스, 조금만 더 크게 그릴게. 마이너스 2분의 3,0부터 시작해서 1사분면을 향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 그치? 자, 그 그래프랑 기울기가 1짜리인 직선이랑 몇 개 점에서 만나? 두 개 점에서 만나. 자, 그래서 두 개 점에서 만나게 만들기 위해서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돼? 기울기가 1짜리가 요렇게 그려져야 돼.
그치? 그래야 두 점에서 만나. 한없이 위로 올라갈 수 있어? 안 돼. 언제? 이렇게 접할 때보다는 아래쪽에 그려줘야 돼. 그치? 한없이 밑으로 내려갈 수 있어? 안 돼. 이렇게 그려지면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잖아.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날 때보다는 위에 그려줘야 돼. 그치? 그래서 우리한테 주어지는 답은 항상 이런 범위가 아니고 어떤 구간 사이다라는 범위가 나와야 되는 거야. 항상. 그치? 자, 이 녀석은 뭘 안 그려보면, 그림을 안 그려보면 확인을 못해. 그치? 확인을 못해. 자, 그래서 얘를 실제로 정확하게 풀어주는 방법은 뭐냐? 일단 1번, 2번 따로따로 풀어주는 거야. 그치? 자, 1번은 뭐랑 뭐랑? 얘랑 얘랑 접할 때 K값 찾아. 그치? 접할 때 K값. 자, 그래서 루트에 2x 더하기 3이랑 x 플러스 k랑 같다고 놓고, 그치? 양변 제곱해가지고 뚱땅뚱땅 만들어줄 거야. 좀 전에 해봤으니까 바로 할게. X 플러스 k제곱. 자, 넘긴 다음에 x제곱 플러스 2에 k 마이너스 1에 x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3은 0. 자, 그 녀석이 중근을 갖는 거 찾고 싶어. 접할 거니까. 그치? 그래서 판별식 쓸 겁니다. 짝수 판별식 써주면은 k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3. 걔가 0 되는 k값 찾아주면은 2하고 나올 거야. 알겠지? 2하고 나올 거야. 자, 두 번째. 뭘 찾아? 유점을 지날 때 k값을 찾아줄 거야. 즉 y는 x 플러스 k라는 게 몇 콤마 몇? 마이너스 2분의 3 콤마 0을 지날 때 k값을 찾아줄 겁니다. 그치? 자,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3, y에다가 0 대입하니까 0은 마이너스 2분의 3 더하기 k, 그래서 k는 2분의 3하고 나오겠네. 됐지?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가 찾고 싶은 k값은 뭐야? 2일 때보단 작아야 돼. 정확히 2일 때는 한 점에서 만나. <coughs> 그러니까 k는 2보다 작다. 자, 이 마이너스 2분의 3이 아니지. 2분의 3보다는 커야 돼. 알겠지? 2분의 3보다는 커야 되는데 정확히 2분의 3이 될 때도 두 점에서 만나고 있어. 그래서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야 돼. 그래서 k의 범위는 정확히 이 녀석입니다. 그치? 그래서 식으로 풀지 말고 그림부터 그려놓고 어느 사이 범위인지 체크한 다음에 풀어주는 거야. 알겠어요? 알겠냐고? 알겠냐고? 그치? 자, 2번. 그럼 한 점에서 만날 때야. 한 점에서 만날 때는 언제겠어? 그래프랑 1차 함수랑 접하거나 이렇게 만날 때 한 점에서 만나네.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질 때보다 아래 그려지면 한 점에서 만날 거라고. 그치? 자, 그래서 k가 몇일 때 접할 때 좀 전에 찾아놨잖아. 2일 때거나 또는 요때 k가 2분의 3일 때보다 작을 때는 한 점에서 만날 거라고. 그치? 자, 세 번째, 안 만날 때는 어떻게 그려져야 안 만나?
이렇게 그려져야 안 만나. 그제? 그러니까 접할 때보다 위에 그려지면 안 만나겠네. 그제? 그래서 k가 2보다 클 때 안 만나겠다. 알겠어요? 자, 그럼 왜 식으로만 풀면은 이런 일이 벌어지냐? 식으로만 풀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 어디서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을까? 어디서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을 것 같아? 이 풀이에서.
세 번째.
세 번째. 어디서부터 세 번째? 여기서부터 세 번째, 여기서부터 세 번째.
여기요.
여기서부터 세 번째? 여기? 이 항을 내가 잘못했다. 아니잖아.
그러네.
뭘 그런 애야, 그런 애는. <laughs> 이 항 잘했잖아.
아닌데? 잘했는데?
이 항 잘했어. 틀린 거 없어, 지금. 틀린 건 하나도 없어. 근데
저 부등호.
어디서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냐면 여기서 제곱하는 순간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 자, 왜냐면은 자, 원래 무리함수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지거든? Y는 루트의 2x 플러스 3 그래프가. 자, 그런데 이 녀석을 제곱해가지고 양변 제곱해서 y제곱은 2x 플러스 3 해놓잖아? 그러면은 앞에 봐봐. 그러면은 밑에 원래 없던 부분이 생겨버려. 그치? 없던 부분이 생겨. 오케이. 예를 들어서 x에다가 1 대입하면은 y가 루트 5가 나오거든? 그치? 근데 이 식에서는 y제곱이 5 나오는 녀석 찾으라 치니까 y가 루트 5도 되고 마이너스 루트 5도 돼버려. 그치? 제곱하는 순간 밑에 없던 그래프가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접할 때보다 밑에 그려지면 무조건 두 점에서 만나는 것처럼 보여버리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자, 그래서 그냥 막 제곱해가지고 풀면은 큰일 난다. 그림부터 그리자 라는 얘기야. 알겠어요? 되게 중요한 얘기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유형 풀어보고 유형 8번까지 풀어보고 안 되는 거 있는지 질문하고 그 다음으로 가자. 유형 7번, 8번 풀어봐. 자, 대표 9번으로 갑시다. 대표 9번. 대표 9번에서는 무리함수의 역함수를 찾는 형태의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무리함수의 역함수를 찾아볼 거야. 자, y는 루트의 x-1의 역함수를 찾을 거야. 그렇지? 자, 역함수를 찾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하지? X랑 y랑 자리 바꾸지? X 대신에 y 대입하고 y 대신에 x 대입하는 게 역함수야. 맞지? 그래서 x는 루트에 y-1 이게 역함수라고. 그거를 이제 우리는 y는 하고 고쳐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양변 제곱해서 y-1은 x제곱, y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1 이게 역함수가 됩니다. 맞아? 틀려. 그치? 틀려. 뭐.
왜 저 떠봐요?
틀려. 자, 그래서 무리함수 역함수는 정확히 어떻게 찾아주는 거냐면은, 자, 식만 가지고 역함수를 찾는 게 아니고 여기서 정의역과 치역을 찾을 거야. 그치? 자, 정의역은 루트 소계가 0보다 클 때가 정의역이랬어. 그래서 x는 1보다 크거나 같다. 자, 치역은 뒤에 있는 y값보다 크거나 같은 게 치역. Y는 0보다 크거나 같다 하고 써줄 겁니다. 그치? 이게 정의역, 치역. 자, 헷갈리는 사람들은 그래프 그려. 자, 시작점이 몇 콤마 몇이야? 1,0이고 양수 양수니까 1사분면을 향하는 형태라서 x가 1보다 클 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니까 정의역이 1보다 크거나 같다. 치역은 위에 그려지네? 그치? 그래서 y가 0보다 크거나 같다가 치역 해가지고 찾아주면 돼. 알겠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역함수 찾기 위해서 x랑 y랑 자리 바꿨잖아. 자리 바꿨잖아. 그치? 자, 그런데 x랑 y랑 또 어디도 들어가 있어? 여기도 들어가 있어. 그래서 x 대신에 y 쓰고 y 대신에 x 쓸 거라고. 그치? 자, 그래서 여기서 x 대신에 y 쓰고 y 대신에 x를 써줄 거야. 그치? 그래 놓고 나서 맨 마지막에 이 녀석은 x의 범위만 써주면 돼. 그치? 그래서 얘가 정확한 역함수입니다. 이것만 쓰면 틀려. 여기까지 같이 써줘야 돼. 알겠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그래서 원래 함수 그래프가 1,0을 시작점으로 하고 1사분면을 향하는 형태의 그래프다라고 하면은 그 녀석의 역함수는 2차 함수가 그려질 건데 꼭지점이 0,1이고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를 x가 0보다 클 때만 그린 게 역함수가 될 거라고. 그래서 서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적으로 생겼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자, 2번 보자. 2번. <clears throat> Y는 루트에 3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x 더하기 1 하고 나와 있어. 자, 무리함수의 역함수 찾는 거니까 뭐랑 뭐 찾고 시작하자고? 정의역과 치역을 찾고 시작하자고. 자, 정의역은 루트 소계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즉 6-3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3x가 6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x가 2보다 작거나 같다가 정의역. 치역은 앞에가 양수니까 y는 1보다 크거나 같다. 그치? 자, 그래서 실제로 그래프 그려보면은 y는 루트에 마이너스 3으로 묶어줬을 때 x-2 더하기 1이니까 시작점이 2,1이 시작점이고 소계가 음수라서 2, 4분면을 향하는 그래프니까. 그치? 자, 2보다 작거나 같은 게 정의역, 1보다 위쪽, 1보다 크거나 같은 게 치역 해가지고 나오겠다고. 자, 이 녀석의 역함수를 찾기 위해서 우리는 x랑 y랑 자리 바꿔버릴 거야. 그래서 x는 루트에 6-3y 더하기 1 하고, 그치? 얘를 y는 하고 고쳐주기만 할 거야. 1부터 넘겨주고 3y는 x-1. 양변 제곱해 줄 거야. 6-3y는 x-1의 제곱. 6 넘겨줄 거야. 마이너스 3y는 x-1의 제곱 마이너스 6, 마이너스 3으로 나눠줄 거야. y는 마이너스 3분의 1에 x-1의 제곱 플러스 2 모양으로 나오겠네. 끝. 아니, 뭐하라고. 정의역 치역에 써준 x랑 y도 자리 바꿀 거라고. 그래서 y가 0보다 작거나 같고 x는 1보다 크거나 같다고. 그래서 맨 마지막에는 뭐만 써주면 돼? x는 1보다 크거나 같다. x의 범위만 써주면 된댔어. 그치? 수진아, 눈을 번쩍 떠. 자, 그래서 원래 함수 그래프가 2,2를 시작점으로 하고 2, 4분면을 향하는 형태의 그래프였다면은, 그치? 자, 우리가 찾고 싶은 역함수는 1,2를 꼭지점으로 하고 아래로 볼록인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 이렇게. 좀만 더. 이렇게. 그래서 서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적으로 생기게 그래프가 그려질 거란 얘기야. 알겠어요? 그치? 이렇게. 자, 여기까지 풀어보고 다 푼 사람은 뒤에 연습 문제까지 풀어볼 겁니다.